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온 천지를 하얗게 수를 놓으시고 이제 날씨가 풀리다 보니 샘물 터지듯 외줄기 처마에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께서 사셨던 그런 옛날 집과 함께 어우러지는 설경, 그리고 눈이 녹는 물소리 정겹기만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뛰놀던 그 아이들은 흔적도 없이 이제 하얀 노인들이 되었고, 또한 그때 아이들아 조심하라, 다친다 늘 걱정하셨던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는 흔적 없이 이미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인생이 무엇이뇨? 잠깐 왔다가 가는 안개, 먼지, 또 잠깐 여행하는 자들이 들리는 여관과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세월이 너무나도 빨리 흐릅니다. 곳곳에 세월의 흔적을 이기지 못해서 이렇게 패이고 닳고 부서지고 했던 절구통이 많은 세월이 흐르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덧없이 흐르는 이 세월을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가슴을 여미면서 언제 우리가 이런 나이가 되었는지 생각만 하면 인생의 무상함 속에 아쉬움과 슬픔과 외로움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우리 주위를 맴돕니다. 하얀 눈모자를 쓰고 있는 나무들, 초가집 안에는 고구마가 익어가고 있다. 그 냄새가 코를 찌르며 정겨움을 더하고 있다. 하나님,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흔적 없이 살다가 갈 텐데, 그러나 우리에게는 또한 소망이 있기에 오늘 하루도 힘을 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죠. 물소리가 정겹다. 처마 밑에 흐르는 물소리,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을 잊게 해주는 물소리, 자연의 소리 그 자체이다. 무엇으로도 이 소리를 낼 수 없을 것이다. 세월이 더 가기 전에 나 자신들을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가슴을 여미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더 멋있게, 더 아름답게 살아야지 하는 마음을 다짐해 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고 이제 며칠 남지 않는 십이월 마지막 주를 생각하면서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나약하면 나약한 대로 그렇게 열심을 내보자고, 마지막을 잘 마무리하자고 제 자신을 한번 달래봅니다.
아름다운 설경, 그리고 고구마 냄새의 진동, 우리의 삶의 이야기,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살아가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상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